안녕하십니까, 티파니입니다. 오늘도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제가 어떤 얘기를 드리려고 방송을 켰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실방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희망과 보물님이 학생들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중요한 얘기를 하나 안 드린 것 같아요. 뭐냐면 오늘의 다육이를 참 먼저 얘기를 드려야 되죠. 얘는 스타보스입니다. 이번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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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이렇게 많아요. 헉, 대박. 어머나 어머나 어쩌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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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어머 세상에나. <laughs> 다른 거 다 까먹었어요. 이 자구 보느라고 다 까먹었어요. 그리고 얘는 호박인데 색깔 너무 예쁘죠? 말려서 색깔 진짜 예뻐졌네요. 지금 제 호박들은 완전히 포롱포롱한데 얘는 색깔 너무 예쁘네요. 오늘 얘들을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오늘의 화분은 제가 너무너무 감사해야 하는 윤숙자님의 화분, 윤숙자님이 보내주신 강천분입니다. 요거 두 개에다가 해볼게요. 윤숙자님 다 쓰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5개 보내주셨는데 한 번에 다 하진 않고 제가 오늘 먼저 2개를 하겠습니다. 학생비자. 학생비자가 이제 요즘에 지금 정부에서 학생 비자 가진 사람들을 되게 힘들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받는 것도 힘들고 여기서 유지하는 것도 힘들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마음먹었던 건 뭐냐면 학생 비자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는 다 받은 돈으로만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안 되면 학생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생활비 진짜 많이 들거든요. 기본적으로. 물론 기숙사에 들어가면 적게 들겠지만 적게 든다고 해도 한국의 수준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래서 돈이 많이 듭니다. 요즘에 기본 아주 그러니까 제가 여기 미국에는 전세가 없는 건 아시죠? 여기는 전세가 없고 다 매달 월세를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던 아니면 보통 사람들도 다 월세를 내거든요. 매달 렌트비. 근데 렌트비가 지금 한국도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미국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떤 곳은 LA 근처 어떤 곳은 원룸인데도 한 달 렌트비 4,000불 넘어요. 4,000불이면 한국 돈으로 560만 원이거든요.
렌트비가 엄청 비싸요. 그리고 조금 바깥쪽으로 나간다고 해도 렌트비가 기본 2,000불은 넘어요. 아주 작은데도. 2,000불이면 한국으로 280만 원이에요. 매달 280만 원을 내는 거예요. 그것도 작은 거예요. 2,000불짜리 어디에 있을까 모르겠어요. 제 근처에 2,000불짜리는 없어요. 아무리 작아도. 방 한 개짜리라도 없어요. 아무리 밖으로 나가도. 근데 학생들은 학교 근처는 조금 더 싸거든요. 렌트비가. 그래서 학생들끼리 서로 그러니까 아파트 하나를 얻어가지고 같이 방에 따로따로 이렇게 지내면서 쉐어해서 이렇게 살기도 하는데 그래도 렌트비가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들고요. 식비도 엄청 비싼 게 한국 음식 같은 경우에 만약에 무슨 탕 같은 걸 먹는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한 25불, 20불, 아무리 싸도 20불. 옛날에는 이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25불이면 한국 돈으로 얼마예요? 한 4만 원 되나요? 한 끼 먹는데? 그리고 팁 줘야 돼요. 학생들이 그러면 다 그걸 해먹을 수 있느냐? 그것도 힘들어요, 사실은. 그리고 물론 마켓비는 한국보다 쌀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감자나 이런 거, 양파 이런 건 쌀 수도 있는데 그 외의 것들은 굉장히 비싸요, 미국이. 그래서 학생 만약에 혼자 보내신다고 해도 경제적으로 힘들면 학생은 여기서 일할 수가 없잖아요. 법적으로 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전에 같은 경우에는 학생이 일할 수가 없지만, 합법적으로 일할 수가 없지만 캐시 받는 직업 있잖아요. 정식으로 일하는 건 아니라도 왜 일손이 필요한 사람들이 현금 주고 학생들 고용해서 쓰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건 너무 위험해요. 공부하던 학생이 괜히 그거 걸리면 쫓겨나요. 그러니까 학생이 돈을 벌 수도 없고 오직 부모님이 보내주는 돈으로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한국도 지금 경제가 어렵잖아요. 미국도 경제가 어렵기도 하고 그런 학생들이 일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러면 부모님도 힘들고 학생도 힘들고. 그래서 저는 경제력으로 힘드신 분은 애들 고생시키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뭐 방송 라디오가 그 뭐죠? 방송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뭐 애들이 여기서 아르바이트해서 뭐 학생 비자는 아르바이트 할 수가 없어요. 돈을 합법적으로 벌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학생 비자는 돈을 벌 수가 없고 있는 돈으로 살게 돼 있고요. 그리고 비자를 바꿔야지 일할 수가 있어요. 일할 수 있는 비자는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학생으로 와서 여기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공부하면 아르바이트 하고 그러면 생활비라도 벌 수 있지 않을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너무 경제적으로 힘드시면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는 그걸 알아보셔야 되고요. 장학금을 얼만큼 주는지 그런 걸 자세히 따져보셔야 돼요. 장학금을 주는 건 뭐 학비만 줄 수도 있고 뭐 그 외에 더 줄 수도 있고 그거는 그 학생의 상태에 따라서 그건 학교마다 굉장히 차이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경제적으로 힘드시면 부모의 도움 없이는 학생 혼자 공부하기는 어렵다. 지금은 학생 비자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그리고 합법적으로 일하지 않다가 걸리면 추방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 얘기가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 외국에 공부 애들도 하고 싶어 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요. 또 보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이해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주위에서 많이 봤어요. 근데 그거는 일단은 아이들 마음가짐에 달렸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 만약에 제가 더 알려드릴 수 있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끝났고요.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 외국에 보내시고 싶은 마음 너무 이해하고요. 또 외국에 보내시는 거 저는 찬성이에요. 왜냐면 한국에서만 지내는 거보다 외국에서 지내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 굉장히 생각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좀 더 넓게 볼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laughs> 제가 미국에 살아서 그럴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애들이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외국에 가서 외국어 공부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일찍 올수록 영어 발음은 좋아집니다. 현지인하고 가까워져요. 나이가 먹어서 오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해도 어릴 때 와서 익힌 발음이랑은 틀립니다. 제가 수많은 경험을 주위에서 봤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다른 기회가 있으면 또 말씀드릴게요. 이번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시죠? 예쁘죠? 제 아가들. 스타보스랑 호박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